일 잘하는 법이요. 전 복장을 좀 편하게 했으면 좋겠습니다. 직장인, 비즈니스맨들의 옷이 얼마나 딱딱하고 규정이 복잡한 줄 아십니까? 틀에 박힌 게 마치 교복 같다 이 말입니다. 일 좀 폼나게 하잔 말입니다. 비즈니스 슈트의 원칙 아십니까? 비즈니스 슈트는 타인에게 신뢰감을 주는 색상인 감색, 네이비 블루색을 기본으로 하며 1, 2, 3 버튼이 있으나 가급적 2 버튼을 선택. 셔츠는 긴팔 화이트 셔츠가 기본입니다. 반팔 셔츠는 아저씨 남인 거죠.
아저씨요? 저 아직 미혼인데요.
셔츠는 재킷보다 2, 3cm 길게 빼고 더워도 절대 걷지 말 것. 넥타이는 벨트에 살짝 닿을 정도의 길이. 흰 양말은 절대 신지 말고 구두는 검은색과 갈색으로 하되 벨트도 같이 색을 맞출 것. 이것 말고도 더 있습니다만 이 정도만 하죠. 짧게 설명했습니다만 가장 중요한 건 앞에 말한 모든 것들을 다 지키고 항상 이 복장을 유지해야 된다는 점이죠. 언제, 어디서나, 어떤 상황이라도 말이죠. 이게 말이 됩니까?
우리 사내 동호회 ABC 농구 이번엔 꼭 이겨야 하지 않겠습니까?
그럼요. 전 이번엔 꼭 골 넣을 겁니다. <laughs>
아니 근데 철두님은 아직 안 온 겁니까?
글쎄요.
낭만님! 오래 기다리셨죠? 복장에 신경을 쓰느라 좀 걸렸습니다. 오늘 경기 제가 캐리하겠습니다. 가시죠.
그냥 미친놈이죠 뭐. 저번 워크샵 때 래프팅하러 갔었는데 아, 그때 진짜 정상은 아닙니다. 확실해요.
그래도 우리 ABC 농구의 최고 에이스입니다.
옷만 입는다고 준비가 끝난 게 아닙니다. 직장인의 attitude는 얼굴에서 나타나는 거죠. 잘생기고 못생기고가 아니에요. 깔끔한 정리정돈이 중요한 겁니다. 정돈된 눈썹 라인, 각질 없는 입술, 정돈된 피부톤, 그리고 헤어스타일까지. 이 모든 걸 항상 같은 상태를 유지할 것. 그게 가능할 거라고 보십니까? 각자 개성을 살려야죠. 그게 일을 잘하는 겁니다. 일 좀 폼나게 합시다.
영화를 너무 봤네, 너무 봤어. 저런 규정 없어요. 저 보세요. 응?
개인 취향이니까 존중해야죠. <laughs>
비즈니스 스타일이라. 아, 비지찌개 소주인데.
이 정도면 됐습니까? 그럼 전
왜 이러십니까? 잠시만요! 아, 이거 하는데 얼마나 걸렸는데! 아, 진짜!
아우! 이상한데?